최근 들어서 청소년들이 에이즈에 많이 걸리게 됩니다. 동성애로 말미암아 지금 많이 걸리게 되는데 한 해에 10대, 20대가 한 400명 가까이 걸립니다. 한 400명 가까이 걸리기 때문에 저는 어떻게 생각하는가 하면 매년 세월호 한 척이 침몰하고 있다. 오늘 이렇게 이른 아침에 또 비가 오는 이 아침에 또 많이 또 언론사에서도 나오시고 나와주신 걸 감사합니다. 저희들이 오늘 이렇게 퀴어 축제를 서울광장에서 열지 못하도록 하는 그런 기자회견을 하고 있는데요. 저희들이 그 동성애자들의 인권을 무시한다든지 그들의 자유를 제약하기 위함이 아니고 이 서울광장이라는 공공장소에서 퀴어 음란 행위를 하지 못하도록 반대하는 것입니다. 저희들이 이런 것을 이제 반대하는 가장 큰 이유는 이 행사의 음란성입니다. 이렇게 대낮에 많은 청년, 청소년들이 보고 있는 이 낮에 음란한 행동을 하는 것을 허락해서는 안 됩니다. 이거는 어떻게 보면은 법적으로 하면 공연 음란죄에 해당한다고 생각하고요. 또 서구에서 하고 있는 비슷한 이 동성애 퀴어 행사를 보면 정말 음란합니다. 그래서 우리나라가 그 뒤를 따라간다는 것은 절대 있을 수 없다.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 그래서 반드시 정부에서 서울시에서 이러한 잘못된 것은 우리가 제재하고 막아야 됩니다. 그래서 동성애자라고 해서 특별한 권리를 갖는 것이 아니에요. 모든 국민은 동등하게 음란한 행동을 공공장소에서 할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이 동성애자라고 해서 특별한 권리를 부여하는 것처럼 동성애자들은 얼마든지 음란 행위를 할 수 있는 것처럼 이렇게 오해하게 만들면 안 됩니다. 우리 법은 모든 국민이 동등한 기준으로 법을 지키도록 그렇게 만들어야 됩니다. 그리고 또 이 퀴어 행사는 헌법 정신에도 어긋납니다. 우리 헌법 구조를 보면 전통문화의 계승 발전과 민족문화의 창달에 노력해야 한다, 이렇게 되어 있어요. 그래서 정부하고 지자체는 이 헌법 정신을 지켜야 됩니다. 전통문화의 계승 발전을 위해서, 민족문화의 창달을 위해서 노력을 해야 됩니다. 그래서 우리 대한민국의 미풍양속을 지켜야 되고 서구의 잘못된 그 퇴폐 행위를 따라가면 안 됩니다. 정말 우리나라만큼은 잘못된 것을 쫓아가지 않도록 정부에서 노력을 해야 돼요. 노력하지 않고 이거를 그냥 방관한다든지 방조를 하면 결국 도와주는 결과가 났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이거를 반대하기를 강력히 촉구하고 있고요. 또 세 번째로는 이러한 행사를 함으로써 청소년, 청년들한테 나쁜 영향을 미칩니다. 정말 이 음란한 행동을 하는 것을 마치 허락하는 것처럼, 공인하는 것처럼 이런 오해를 일으키게 됩니다. 이 대낮에서 공공장소에서 이렇게 하게 되면 청소년들의 호기심을 자극하게 되고요. 또 제가 예전에 보니까 이 퀴어 행사에 청소년들이 많이 옵니다. 그래서 정말 이 청소년들이 여기에 이제 유혹을 받게 되고 또 마치 법적으로 정책적으로 이것이 허용되는 것처럼 오해하게 만듭니다. 그리고 잘 알다시피 최근 들어서 청소년들이 에이즈에 많이 걸리게 됩니다. 동성애로 말미암아 지금 많이 걸리게 되는데 한 해에 10대, 20대가 한 400명 가까이 걸립니다. 한 400명 가까이 걸리기 때문에 저는 어떻게 생각하는가 하면 매년 세월호 한 척이 침몰하고 있다. 우리가 몇 년 전에 됐던 세월호를 우리가 막 추모하지 않습니까? 그런데 지금은 매년 400명 가까이가 에이즈에 걸려가지고 일생 동안 약을 먹어야 돼요. 그러면 매년 세월호 한 척이 빠지고 있는데 이거를 방치하고 그 다음에 퀴어 축제 이런 거를 허용함으로써 오히려 많은 청소년들이 유혹을 받고 에이즈에 걸리게 만든다는 것은 절대로 정부가 서울시가 해서는 안 된다고 저는 생각합니다. 그래서 저는 이 인권이라는 것도 윤리도덕의 테두리 안에서 허용해야 됩니다. 모든 것을 마음대로 하는 것이 아니에요. 그래서 윤리도덕은, 인권은 윤리도덕 테두리 안에서 허용되어야 되고 또 공권력은 반드시 그거를 지켜야 되고 공권력에 의한 제약이 필요합니다. 그래서 저희들은 퀴어 행사, 음란 행사를 서울광장에서 하는 것을 반대하고 있습니다. 제가 마지막으로 구호 외치고 마치겠습니다. 서울광장에서의 퀴어 음란 행사 절대 반대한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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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감사합니다.